베드로를 함부로 말하지말 라. 자녀야, 듣고 보아라. 네, 주님. 자녀야, 너는 베드로를 안 좋게 생각하고 있구나. 네, 주님. 베드로는 주님을 저주했습니다. 그래서 안 좋게 생각했습니다. 자녀야, 베드로가 얼마나 충실한 제자였는 줄 아느냐? 그는 언제나 앞섰으며 언제나 머뭇거리지 않았고 불같은 성격으로 항상 제일 먼저 나섰단다. 너희가 어찌 베드로를 안다고 그리 말하느냐? 베드로는 최고의 제자였고 최고의 충실한 아들이었다. 그 누구도 베드로를 함부로 말하지말 라. 자세히 보라. 자세히 들으라. 주님 죄송합니다. 용서해 주시옵소서. 아멘.